그리고 앞으로도 볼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평생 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 한 번도 보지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마지막 한 포인트인데, 자, 실질적인 문제들은 여러분 부자 되고 있으시죠? 자, 부자 되는 강의입니다. 자, 저도 마찬가지로 월급쟁이였던 때가 있었습니다. 월급쟁이 1년차 때, 자, 한 채 샀고요. 2년차, 3년차 때까지 1년에 딱 한 채씩 샀었어요. 자, 4년차 때, 자, 해외 주재원 근무 신청을 해서 아랍에 갑니다. 자, 아랍 같은 경우는 한 어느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한국에 도착하기까지 아랍에서 출발한다라고 하면 총 14시간 걸리거든요. 자, 비행기, 인천공항에서 아랍까지 가는데 비행기로 10시간 걸리고요. 자, 아랍에서 제 숙소까지, 자, 숙소로 들어갈 때에도, 자, 차를 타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4시간 정도 걸려요. 총 14시간 걸리는 한국에서 자, 아랍까지 14시간 걸립니다. 그 14시간 걸리는 그 아랍에서, 자, 도착하자 31살 때 제가 주재원 근무 시작을 했는데 5년 동안 그 거주를 하면서 총 24채 샀습니다. 자, 1년차 때 10채 샀어요. 제 10채. 자, 그렇다면 보통 일반적으로 집을 산다라고 생각해 보면, 자, 집을 산다라고 생각하면 직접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자, 어떤 루트 거칠까요? 집 살 때의 루트. 자, 집을 사야 된다는 생각이 우선이겠죠. 자, 집을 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공인중개 또는, 공인중개사가 아니라, 자, 일단 물건 리스트 확인할 겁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이라든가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자, 리스트 확인하고, 자, 괜찮은 물건 발견한다 라고 하게 되면 공인중개사와 컨택을 하고, 컨택을 해서 방문을 하고 부동산 보고 직접적으로 보고 난 다음에 고민하고 계약해요. 자, 이런 루트, 이런 과정들 거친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자, 아랍에 있으면서 10채 샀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아랍에서 괜찮은 물건 발견했다. 그럼 한국 가서 이렇게 한번 보고 그렇게 샀다라고 하게 되면 10채 10번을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못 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보지 않고 사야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 아랍에 있으면서 24채 사는 동안에 단 한 번도 직접적으로 보고 산 적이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24채 사는 동안 딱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딱 한 번도 안 봤습니다. 한 번도 안 보고 매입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궁금하실 거예요. 아, 문제 없었나? 근데 저는 반문하고 싶어요. 꼭 언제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꼭 한 번은 봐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라면 언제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반적으로 수리를 할 때 좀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봐야 되지 않냐라고 일반적인 그런 생각을 하시는 케이스가 있죠. 저는 그때도 볼 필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얼마 전에 월세 증액으로 다른 월세자분이 들어오셨어요. 이틀 전에 발생했던 이야기입니다. 자, 전자락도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작동을 하는데 잘 작동을 안 해서 좀 교체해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현지에서 교체 비용을 물어보니까 설치비까지 다 포함해서 9만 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뭐 그렇게 큰 비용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할까라고 생각했지만 요즘에 인터넷 굉장히 다양한 것들 많이 팔잖아요. 자, 인터넷 검색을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자, 전자락도는 자, 설치까지 해줘야 돼요. 세입자가 자기 설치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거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런 분 계셨습니다. 아, 전자락도 좀 고장났는데 그 물건만 보내주게 되면 자기가 설치하겠다. 설치하는 방법 안다. 간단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뭐 그런 기회가 있다면 제가 직접 교체를 하고 있어요. 정말 간단한데 모르시는 세입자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그래서 세입자분이 교체를 못한다, 설치해달라. 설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현지에서 9만원 이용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인터넷 이용했습니다. 자, 인터넷 전국 설치 무료인, 자, 전국 설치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전자락도 얼마였을까요? 자, 75,000원이었습니다. 자, 15,000원 차이가 났어요. 자, 15,000원 차이가 났어요. 약 20% 비용 절감이 발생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넉넉하게 막 비용 쓴다라고 하게 되면 못하는 게 없어요, 사실. 돈만 많이 들인다라고 하게 되면 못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부동산 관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사업가의 마인드로 적용시키고 있어요. 사업가 마인드, 저 같은 거예요. 저희 모토, 최대 효과 플러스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최소의 비용에 제 모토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 15,000원 정도면 큰 비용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비용적인 퍼센테이지를 본다라면 20%나 약 20%나 할인되어 있는 금액이다라는 것이죠. 자, 이 비용적인 부분, 최소 비용이 중요하다는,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최소 비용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자, 이런 수리할 때도 저는 안 가요. 전국 설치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자, 인터넷으로 구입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매입해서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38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두 채 빼고는 실제로 계약하기 첫 번째 <laughs> 물건이요. 탑층 샀을 때 그 물건 사고 난 다음에 굉장히 후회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봤던 거의 유일한 물건인데도 그렇게 사고 난 다음에 후회를 하고 있어요. 그 물건이 탑층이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본다고 하더라도 문제 발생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저는 보지도 않고 자, 28채 지금 월세 받고 있어요. 자, 한 번도 안 본 물건이 거의 90%, 9할 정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한 번도 보지 않고 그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 관리 누수 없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어떤 식으로 사야지 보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 실사례로 예를 든다라고 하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그 순서가 이렇습니다. 자, 일단 고민하죠. 아, 매입해야겠다. 그리고 물건 리스트 보고 공인중개사한테 연락하고 직접 방문해서 자, 실제 물건 보고 계약과 또 고민 또 풀려 하죠. 보고 난 다음에 바로 계약금 넣는 게 아니라 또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자, 고민하고 난 다음에 매입까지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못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제가 못하는 거는 자, 실제로 방문밖에 없어요. 실제로 방문밖에 없습니다. 방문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문제없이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있어요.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문제들 두 가지로 추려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첫 번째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자, 구조적인 문제. 자, 아파트가 오래됐기 때문에 누수가 된다거나, 그리고 뭐 보일러가 고장이 났다거나, 아니면 뭐 수전, 막 이제 수도꼭지에서 물이 제대로 안 나온다, 수도꼭지가 오래됐다거나, 야, 이런 것들. 자, 우리가 실제적으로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이 이런 해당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사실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문제는 일반적으로 실제로 본다고 하더라도 볼 수가 없죠. 자, 잠재적인 누수적인 사항들. 자, 보일러가 고장이 됐다라는 그런 부분. 보일러가 고장됐다고 하더라도 내부 뜯어보지 않는 이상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가서 봐야 되는 거는 그 육안상의 문제들밖에 없어요. 자, 육안상 문제. 자, 이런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이 육안상 문제 같은 경우는 공인중개사에게 사진만 확인한다. 사진 찍어달라라고 한다. 사진으로는 충분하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게 확인 안 될 것 같으신가요? 어떤 문제 발생됐을 때 직접 보지 않는다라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사실 말씀드렸듯이 가장 큰 문제는 누수입니다. 누수는 육안상 보이지 않는 누수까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전문가도 뭐 이 잠재적인 누수 현황들까지 확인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건 누수 문제 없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권리적인 하자 부분입니다. 자, 권리적인 하자 어떤 부분이 있을까? 저는 보통 통상적으로 거의 문제 없어요. 자, 통상적으로 거의 대출 없는 그런 물건들이 거의 8할 이상이다. 그런데 뭐 2할에 해당되는 20%에 해당되는 물건들은 근저당이 설정돼 있다거나 차압되는 그런 케이스는 거의 극소하다. 1할도 안 된다. 1%도 10%도 안 된다. 근데 근저당이 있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근저당을 우리가 소유하기 전에 갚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갚는다.
혹시나 안 갚으면 어떡하겠냐 라고 생각 드신단 말이에요. 거의 그런 케이스들은 발생을 하지 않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전 특약사항으로 자, 근저당 소유권 이전하기 전에 근저당 말소를 한다라는 조항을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권리적인 하자 같은 경우도 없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뭐 보유를 할 수 있었던 것이요. 그래서 저는 28채, 38채 보유를 하고 있고 28채 월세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랍에서 작년 7월 2일 날 한국으로 복귀를 했죠. 자, 복귀했음에도 볼 필요성에 대해서 전혀 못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도 볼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평생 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 한 번도 보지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마지막 한 포인트인데, 자, 실질적인 문제들은 세입자가 경험하면서 겪게 되고, 자, 이를 우리 집 소유주한테 알려온다라는 것이죠. 자, 그게 핵심입니다. 세입자가 실제적으로 살아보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에 있어서는 일단 전입 오기 전에 자, 이 다 하나둘씩 checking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딜들을 한단 말이에요. 아, 요거 요거 좀 수리 좀 해달라. 만약 그렇게 실제적으로 전입 오는 그런 상황에서 확인되지 않았던 그 생활하면서 발생하는 그 문제들 역시 생활하면서 카톡 온단 말이죠. 자, 그런 문제 앞서 얘기를 했듯이 전자 도어락 교체하듯이 교체하시면 돼요. 금방 확인할 수가 있고 금방 비용 절감할 수 있는 방법들 한 5분 안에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역시도 마찬가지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투자할 때 직접 봐야 된다는 생각을 버릴 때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범위는 굉장히 넓어집니다. 해외에서도 24채나 샀는데 문제없이 보유했고 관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관리 노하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관리 노하우가 중요하다. 자, 이는 경험을 통해서 쌓아야 된다. 그리고 배움을 통해서 얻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관리 노하우들 저는 뭐 수많은 방송들을 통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한번 슬 한번 보시면서 자, 이 관리 노하우도 쌓으시고 그 관리 노하우를 바탕으로 원거리 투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드네요.